어떻게 B씨의 저 녹취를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일단 귀더팔이 부견에 대한 얘기는 A씨와 녹취한 내용과 동일하네요.
예, 예. 예, 그렇죠. 뭐 두 분에 대해 얘기는 동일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 B씨가 귀더팔이를 오래 키웠다 하는데 얼마나 키웠나요?
예. 예. 10년을 좀 넘게 키웠다고 합니다.
오래 키우셨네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이 BC 경우는 현재 지금 전주개라는 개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용어가 나오게끔 만든 장본인이세요.
어,
오래전부터 진도산개들을 많이 데려오셨고 또 오늘날 전주개라는 용어의 산증인과 같은 분이세요. 근데 이분의 특성이 이제 많은 주위에 많은 분들이 있다 보니까 개를 오래 안 키우세요.
음,
그래서 이분한테 이 10년이 넘은 동안 귀더팔이를 키웠다라는 건 아마 제가 이분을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가장 오래 키운 개입니다.
음,
보통 뭐 2, 3년 넘게 키우신 적이 별로 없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분에게는 10년이 넘었다? 이건 굉장히 다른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물어보고 싶은 얘기는 지금은 유색견 유색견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분은 정작 유색견 말을 쓰지 않고 노란색이라는 말을 쓰셨어요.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용어예요.
예.
저번에도 제가 한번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유색견이라는 용어는 굉장히 잘못된 용어입니다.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유색견이란 말은 일본에서 나온 용어고요.
예.
일본 기주견의 색깔의 분포도를 얘기를 할 때 과거와 현재의 차이를 두고 기주견의 흰 모색을 가진 개체를 중심으로 과거에는 유색견이 몇 프로였고 현재는 유색견이 몇 프로다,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음, 예. 음,
그 백구의 분포도가 높아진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기술할 때 썼던 용어예요.
예. 음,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유색견이다. 그럼 황구는 무색견입니까?
흑구도 무색견이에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그렇죠.
백구를 제외한 모든 색깔을 유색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개체를 얘기를 할 때는 아까처럼 황구인데 검은 털이 많다든지 약간 잿빛의 검은 마스크를 썼다든지 이런 것들을 유색견이라고 한다 자체가 굉장히 모순된 말이죠.
음, 예, 음,
그걸 유색견으로 해버리면 기타 나머지 황구나 흑구나 내눈박이나 이 모든 개들이 그냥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이 유색견이라는 말을 쓰는 사람들의 말대로라면 백구와 유색견만 존재하는 거예요.
맞네요. <laughs> 예, 예,
그 검은 털이 섞여 있는 유색견만 존재하는 겁니다. 제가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얼마나 무식합니까?
그렇죠.
정확한 용어조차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어디에 일본에서 시작된 그 용어를 주워 듣고 와서 그걸 마치 뭐 자기가 뭔가 아는 양
음, 음.
그런 용어를 쓰면 뭐가 멋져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용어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귀더팔이 새끼들이 사냥을 잘했나 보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귀더퍼리 혈통에 대한 수렵성은 이 귀더퍼리가 도사 잡종이네 어쩌네 그 씹은 사람들이나 그 얘기를 들어서 귀더퍼리 혈통을 의심하는 사람들조차도 전반적으로 귀더퍼리 혈통의 수렵성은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만큼 이 귀더퍼리의 피를 받은 혈통들, 후손들은 수렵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어요.
네.
과거 뭐 토방이라는 게 또 있었고 대방이라는 게 또 있었고 뭐 그 다음에 약순이라는 게 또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아,
그게 귀더퍼리의 마지막 새끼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약순이라는 암개도 굉장히 노루를 잘 잡고 뛰어난 수렵성을 보였던 걸로 사람들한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녹취를 들어보니 귀더퍼리의 길을 세어봤다는 말이 나오는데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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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랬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귀가 자빠져 있으면 개가 전혀 다른 인물로 보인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혼잡고 뭐 별로네, 똥개같이 생겼네, 뭐 별말이 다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비씨께서 아, 니네도 한번 봐라 하고 세웠겠죠.
예,
얼마나 다른가 한번 니네가 봐봐라 하고 세워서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돼요.
음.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도사잡종이라고 씹은 건가요?
아까 녹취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 귀를 세워서 보여줬더니 그 씹은 모씨 그분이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 잘생겼고 명골이 꽉 찼고 너무 좋아 보이니까 새끼를 달라고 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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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안 줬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에 이제 기분이 나빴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제 뒤에서 녹취 나온 것과 같이 이제 씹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겠네요. 예. 아,
본격적으로 도사잡종이다.
그러면 도사잡종이라고 씹었던 그분은 어떤 분인가요?
예. 예. 이분은 뭐 근래 전주개들을 키우는 애호가들은 모두 아는 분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훅2의 엄마의 미호를 잘못된 혈통서를 보고 육지산이라고 씹었을 때 제가 분명히 그 애견협회가 창설하면서 새롭게 만든 그 혈통사 잘못됐다라고 내가 확인까지 해줬는데 미호를 육지산이라고 씹은 그 사람이고요.
예, 예. 아, 그분이세요?
예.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흑구 각시를 자신이 빼려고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제시까지 했는데 그걸 못 사고 그걸 제가 사왔지 않습니까?
예.
그랬더니 뒤돌아서서 사람들한테 진돗개 흑구가 어딨냐 막 하고 씹고 다녔던 또 그 사람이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저 A씨 인터뷰에서 나오지만 누구가 귀더퍼리만 씹더냐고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분은 남의 개들은 자기 개가 아닌 또 자기하고 친하지 않은 사람 개면 무조건 씹는 사람이에요.
예,
말을 지어내서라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근래 진돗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은 개체들을 갖고 있어요.
예,
그래 그분이 말하는 것이 모두 사실이 아니라는 건 그 지역 사람들이나 그분을 아는 사람들, 오래 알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이에요.
저 같아도 새끼를 안 줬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겠죠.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녹취가 하나 더 있다고 하셨죠?
예, 예.
그 어떤 내용인가요?
이분은 이제 PC라고 그 나비의 주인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이제 뭐 다들 아시는 분이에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름을 뭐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자면 모두 아시는 분인데, 녹취를 드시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부분은 일단 B씨가 PC하고 굉장히 돈독한 사이였습니다.
음,
그러다가 사소한 문제가 생겨서 둘 관계가 좀 소원해졌어요.
예. 음,
그래서 PC가 B씨에게 이 혈통을 물어봤는 것 같아요. 애비가 어떤 개냐 물어봤던 것 같고, 그래서 B씨 입장에서는 이제 뭐 두 분 관계가 소원해지다 보니까 그래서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대답을 안 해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예,
그래서 그 당시의 심경, 또 제가 이 혈통 내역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해드렸더니 이 부분에 대한 그분의 대답이 담겨 있는 녹취입니다.
예, 예, 예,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직까지도 귀더팔이라는 개가 아버지가 누군지를 아직까지 안 가르쳐줘. 그런데 그 개가 한 1년 남짓은 보기 싫고 인정을 안 해주고 사람들이 흉보고 오랑캐는 하는 말이 뭐 저 어디 누구 그 돼지 잡는 사람 그게 새끼라고 그냥 뭐 얼버무려 버는 소리로 나한테 하고 다른 사람한테도 하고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는 그것이 아닌데 그러고 나 혼자만 생각했었는데 연막원사요. 모두가 다 그 본체를 숨기기 위해서
음.
그렇게 5마리 낳았어. 귀더팔이하고 5마리를 낳아가지고 미색 비슷한 놈이 한 마리 있었고
네. 네.
2마리가 있었어. 흰색이 아마
아.
다양하게 났어. 그래서 글로 봤을 때는 지금 장 사장이 얘기한 그 얘기가 가장 근사치요.
방금 들으신 것 같이 나비의 주인인 PC가 귀더퍼리의 견주인 B씨에게 물어봤을 때, 또 자신이 물어봤을 때하고 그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개가 안 이쁘고 사람들이 주위에서 헐뜯고 하니까 대답했던 게 딱 그런 말 아니었습니까?
예, 예, 음, 예, 음, 예,
연막원사라고.
예,
뭔가 팩트가 아니라는 것을 짐작하고 계신 거예요.
예. 백구가 두 마리가 있었네요.
그렇죠. 뭐 꼭 백구하고 황구가 교배시켜서 꼭 백구가 나오라는 법도 없고 꼭 황구만 나오라는 법도 없지만 백구가 두 마리나 있었다라는 그 얘기가 이 부견이 백구였다라는 것도 간접적으로나마 충분히 부견의 존재, 그거를 또 뒷받침해주는 또 하나의 부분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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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리고 지금 귀더팔이 또 그 나비, 그 혈통에 대한 직접적인 관계자 세 분에 대한 녹취를 들었습니다.
예, 예,
이 녹취 부분 안에는 좀 더 자세한 얘기가 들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귀더퍼리처럼 거짓으로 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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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안타까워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결코 오래 가지 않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아는 한 앞으로도 조금씩
예,
이런 부분을 파헤쳐 나갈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 진돗개를 사랑하는 애호가들에게 필요한 정보라면 그것에 대한 사실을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교훈 삼아서 많은 시청자분들도 조금 경각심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촬영을 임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